안녕하세요. 시장의 마법사입니다. 엠씨넥스가 올해 두 번째 자사주 매입을 발표를 했습니다. 5월 달에 37억을 발표를 했고요. 그래서 3개월간 취득 완료를 했고요. 그 다음에 7월부터 10월까지 최근에 또 발표를 했죠. 44억. 그래서 좀 진정성이 보인다. 주가 관리를 하려는 그런 진정성이 보이기 때문에 좋게 보고요. 그래서 주가가 하방 경직성을 확보는 했는데 이제 중요한 건 윌로 치고 가야겠죠. 그래서 최근에 삼성이 이제 갤럭시 Z 플립 6를 발표를 했는데 이게 잘 돼야겠죠. 폴드 6와 삼성폰이 잘 팔리는 게 일단 가장 중요하고요. 그리고 현대차의 자율주행이 뭐가 진척이 되게 되면 그때 또 테마를 탈 수 있겠죠. 그래서 자사주 매입을 발표하면서 하방은 확실히 찍었는데 결국은 또 상방은 딱 치고 가야 되는데 이게 좀 쉬워 보이지는 않아요. 근데 하방이 방어가 되면은 이제 분기 실적을 한번 기다려 볼만 하겠죠. 그리고 차기 당대표로 유력한 이재명 전 당대표였죠. 금투세 시행을 연기하고 종부세 재검토를 시사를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중도층의 표를 잡기 위해서 그런 것 같은데, 또 폐지는 아니고 또 유예라고 하는데 어쨌든 유예라도 해야겠죠. 말도 안 되기 때문에. 금투세 도입을 하면 코스피 2000 붕괴 위험도 있다. 펀드런이 이미 일어나고 있다. 근데 이거는 이미 예측이 되고 있고, 저 같은 사람도 이런 예측을 하는데 당연히 하면 안 될 것 같고, 저는 몰랐던 부분인데 개인이 이제 채권을 많이 샀다고 해요. 예전에 비해서 10조에서 55조까지 갔으니까 11조에서 55조면 5배가 늘은 거죠. 근데 채권 시장발 본드론도 가능성이 있다. 왜냐면 채권은 심지어 5천만 원 공제도 없다. 250만 원 이상 매매 차익 시 최대 27.5% 과세. 심각하죠. 그래서 절대 하면 안 되고, 내가 세금 내기 싫어서 하기 싫고 솔직히 그런 거 있습니다. 근데 금융시장이 너무 취약하기 때문에 주식 투자를 오래 하신 분들은 다 알아요. 또 최근에 미국 시장 정보가 있기 때문에 미국 시장하고 비교를 하니까 너무 취약한 게 더 이제 잘 보이는 거죠. 근데 여기서 금투세를 한다? 시장을 키워놓고서 뭘 해야죠. 근데 절대 안 되고.
오늘 에스피지를 이제 살펴볼 건데 잠깐 뭐 간단히라도요. 휴머노이드 감속기 공급한다는 기사가 나면서 10% 급등을 했습니다. 7월 10일인데 이제 레인보우 로보틱스에 공급을 한다는 겁니다. 감속기를 공동 연구 개발을 했는데 성공해서 공급을 시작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작년에 급등을 했었나요? 삼성전자가 지분 투자를 한 기업이고 기술력이 있죠. 그래서 삼성전자의 목표가 2030년에 AI 탑재 휴머노이드 로봇을 투입을 한다는 거죠. 그 삼성 반도체 공정에. 근데 여기가 이제 뭐 위험한 것도 있고 그러니까 인건비도 있고. 그래서 에스피지가 뭐 하는 기업이냐? 정밀 제어형 모터 및 감속기 부품 개발, 생산 및 판매를 주 영업 목적으로 하는 회사고, 뭐 무거운 것을 운반하거나 들어 올릴 수 있는 힘을 제공한다 이거죠. 그 정밀 제어형 기어드 모터의 주요 기능이. 그 고객사는 상당히 많습니다. 뭐 삼성, LG, GE, 월풀, 뭐 로보스타. 그래서 작년에 정부 지원 최대 100억을 이제 받기로 했고요. 5년간 작년부터. 그래서 로봇 감속기 국산화 때문에 이제 그 지원금을 받는 거고요. 제가 원래 관심을 가지고 좀 매수를 했던 계기가 뭐 주가도 많이 떨어졌고 내부자 매수가 10억이 약간 넘어요. 기획실장 26,300원, 25,800원, 뭐 26,900원, 26,600원. 이건 이제 대표이사인데, 뭐 최근에 금투세를 실시할 것처럼 얘기했을 때 또 수급이 확 빠지면서 뭐 작년보다 이제 실적이 많이 안 좋거든요. 그 작년에도 좀 실적에 비해서 value가 높았는데 지금도 사실 value는 높은 편이에요. 그러니까 기대감이 굉장히 많이 반영이 돼 있다. 근데 성장주를 하려면 어느 정도 각오를 해야 되고요. 그래서 매출 비중을 보면 제품별로 봤을 때는 가전부품 67%, 산업자동화 외 33%. 근데 이게 좀 커져야 되는 거고요. 수출 기업이기 때문에 한국 비중은 22%고 나머지는 수출이에요. 중국이 44%, 뭐 팍스콘도 있고요. 미국은 28%, 코카콜라도 있고 유럽도 조금 있고요. 그래서 매출 비중이 한 80% 정도 된다. 해외 매출 비중이 이렇게 컸고요. 실적이 CAGR이 15%여서 상당한 기업이고요.
매출이 정말 꾸준히 늘었습니다. 16년에서 17년에 2배가 늘었는데 이때는 팬 모터 업체인 성신을 합병하면서 근데 이제 실적이 영업이익이 늘진 않았고요. 근데 2018년도에 이제 영업이익률이 좀 회복을 했고 19년도 계속 꾸준히 늘고 20년도 코로나 때도 늘었습니다. 이때 이제 금리가 낮으면서 조금 주문이 많이 들어왔던 것 같고 21년도 많이 늘고 22년도 늘고 근데 이제 23년도 작년도에 매출이 좀 많이 빠졌죠. 그래서 뭐 역성장을 처음으로 했는데 2016년 이후에 고금리와 경기 침체 때문이고요. 그리고 특이사항은 배당 성향이 상당히 좋은 편이에요. 한국 기업치고는. 그래서 내부자가 사고 좀 괜찮게 보고요. 근데 이제 좀 아쉬운 거는 영업이익률이 5%대가 5.6%, 5.8% 이게 최고예요. 그래서 기술력이 있는데 이제 로봇 감속기 쪽으로 매출이 늘어나면은 좀 영업이익률이 올라갈까요? 하여튼 기대를 해보고 1분기는 어닝쇼크를 기록을 했습니다. 매출은 보합이었는데 영업이익이 마이너스 50%가 났고요. 그래서 현재는 FA, Factory Automation, OLED, 제약바이오 장비, 물류자동화, 2차전지 조립공정 쪽에 있는데 이제 미래가 이거죠. 로봇 반도체 장비, 모션 컨트롤 시스템, 특히 협동 로봇용, 이거를 이제 봐야 되는 거죠. 그래서 감속기를 제작하는 기업인데 감속기가 이제 로봇 제품 원가의 30-40%를 차지하고요. 핵심 부품이죠. 그래서 산업용 로봇에서 관절 역할을 한다. 회전 운동을 하는 모터의 기어를 연결해 원하는 힘과 속도를 낸다. 로봇의 3대 부품은 감속기, 모터, 제어기 이렇게 되는데 이제 감속기가 원가 비중이 가장 크고요. 감속기는 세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SH 감속기, SR 감속기, 유성 감속기가 있는데 에스피지는 세 가지 모두 양산을 성공했고 일본이 점유율이 75%나 돼요. 세계 로봇용 감속기 시장 점유율이 75%. 근데 이거를 이제 국산화를 하겠다는 거고 정밀도와 감속비에 따라서 이렇게 나눠지는데 SH 감속기가 초소형 정밀 감속기로 협동 로봇에 적용한다. 근데 협동 로봇 시장의 성장성이 높기 때문에 이를 잘 봐야 되고요. SR 감속기는 중대형 정밀 감속기로 산업용 로봇에 적용한다. 유성 감속기는 SH와 SR 대비 상대적으로 정밀도는 떨어지지만 큰 힘을 내는 영역에 주로 들어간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 협동 로봇 시장이 커지면서 사업 기회도 많아진다. 그 협동 로봇 성장성은 2030년까지 연평균 35.1% 성장을 한다. 그래서 작년에 12억 달러였는데 2030년에 100억 달러, 13조까지 커진다는 거죠. 근데 좀 항상 이제 조금 낙관적인 견해가 반영되기 때문에요. 그 협동 로봇은 감속기 시장과 동행을 한다. 그래서 이제 회사가 커질 수가 있는 거고, 두산 로보틱스가 국내 1위고 글로벌 빅5에 해당이 되고요. 협동 로봇은 수익성과 성장성 모두 높게 평가받고 있고, 조작 편의성이나 비용 측면에서 산업용 로봇에 비해서 이제 경쟁력이 뛰어나고요. 다양한 분야에 활용 가능하다. 이래서 이제 시장이 커진다는 거겠죠. 제조 현장뿐만 아니라 카페, 물류창고, 병원. 작년에 이렇게 최근에 뭐 좀 꺾였지만 이제 좀 더 올라간다는 거죠. 그 협동 로봇 시장이. 그래서 글로벌 협동 로봇 시장 점유율은 두산은 5%예요. 그 덴마크의 유니버셜 로봇이 40%, 대만, 일본, 화낙, 중국 이렇게 있고요. 침투율이 산업용 로봇 판매 비중이 좀 줄어들고 협동 로봇 판매 비중이 는다는 거죠. 차이가 뭐냐? 독립적으로 작동할 수 있냐? 그러니까 사람의 유무라는 겁니다. 산업용 로봇은 혼자 하는데 협동 로봇은 이제 사람하고 협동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작업자가 옆에서 보조의 업무를 수행한다는 거죠. 그래서 뭐 에스피지를 좀 살펴봤는데 value도 높고 올해 실적은 좀 그렇지만 뭐 최근에 그 모멘텀이 발생하니까 급등을 했죠. 그래서 이제 금리 인하 구간에 사이클에 들어가고 그러면 뭐 올해는 잘 모르겠지만 내년 이후에 좀 주가가 또 많이 오를 수도 있고 실적이 물론 제일 중요하겠죠. 그래서 관심을 갖고 지켜볼 기업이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